이야기하자면 그저께 택배가 하나 왔습니다. 투보 형이 보낸 거예요. 예. 몇 주 전에 그 형이 도서 상품권이 생겼는데 빨리 안 쓰면 사라진다 이러면서 한 십만 원치 책을 고르라 하더라고. 본인은 안 읽는다고. 어 <laughs> 그래서 십이월 말까지 골라서 그러면 내가 그거 보내준다 그래가지고 몇 개 제가 달라고 했어요. <laughs> 어차피 책 안 읽는다 해가지고 그냥 양심 없이 불렀는데, 그래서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소설 하나 보내달라고 했습니다. 예. 소설이 좀 가벼운 소설이고요. 아, 이거 <laughs> 말하고 싶지 않은데 일단 말 안 하면 이야기가 진행이 안 돼가지고. 예. 아웃 브레이크 컴퍼니라고 해가지고 씹딱 소설이에요. 예. 오타쿠가 이 세계 가가지고 지가 보던 라노벨이랑 만화 갖다가 문화 침략한다 뭐 이런 병 같은 내용인데 은근 재밌어. <laughs> 닥쳐, 취향이야. 아무튼 그래서 그거 하나 보내랬더니 십만 원치를 더 해야 된대요. 그래서 더 고르라길래 이멋세 외전이랑 그런 거 보내달라 했었는데 모노가타리 총집권이랑, 그래서 그것들 그저께 온 거예요. 그 내용물들이 왔던 거를 제가 딱 까봤는데 온 내용물이 아웃 브레이크 컴퍼니 십오 권 반으로 갈라져서 죽어라 어쩌고 그거 나오던 라노벨 이멋세 외전 이렇게 왔었는데, 지금부터 말하는 건 제가 볼 때 그 형이 그냥 막 준 것 같아요. 뭐 태보 다이어트도 보낼라 했는데 그건 품절이라서 못 왔다고 하고 준 게 방탄소년단 노래 들어본 적도 없는데 방탄소년단 팬북이었어요. 어, <laughs> 저거는 동생이 달라고 지금 협박 중이고, 픽업 아티스트 연애의 기술 그거 줬습니다. 예, 그건 요긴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좀 화려한데 초등 과학학습 만화 와이에 사춘기와 성몬했어요.